안녕하세요. 중국어의 시작, 지린중국어 쉬운쌤입니다. 자, 우리 바쁜 현대사회에 바쁜 와중에 친구가 자꾸 저를 부르는데요. 그때 중국어로 나 바빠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아마 이 문장은 다들 어렵지 않게 만드셨을 것 같아요. 对,我很忙. 여러분은 忙을 이용해서 바쁨을 표현하는 문장 몇 가지를 만들 수 있으신가요? 또 忙을 이용해서 긴 문장도 만들 수 있으신가요? 오늘은 忙을 활용해서 다양한 문장들을 함께 만들어 볼 건데요. 간단한 나 바빠, 요즘 바빠 이런 문장부터 화장하느라 바빴어, 바빠서 깜빡했어 이처럼 일상생활에서 자주 하는 말이지만 중국어로는 생각보다 안 나오는 바로 그 문장들. 더 나아가서는 밥 먹을 시간도 없을 만큼 바빠? 바빠도 밥은 제때 먹어야지 와 같은 긴 문장들도 함께 만들어 볼 거예요. 이 문장들 모두 오늘의 주인공인 忙 이 친구 하나면 됩니다. 바쁘다 하면 忙을 떠올리면서 오늘 수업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문장을 바로 만들기 전에 우리가 오늘 만들 문장들 한번 살펴보고 가볼게요. 요즘 바빠, 바빠의 밑줄. 뭐가 그렇게 바빠? 밥 먹을 시간도 없을 만큼 바빠? 나 화장하느라 바빴어. 아무리 바빠도 밥은 잘 챙겨 먹어야지. 바빠서 깜빡했어. 모든 문장에 바쁘다라는 의미가 들어가 있죠. 바쁘다 하면 忙 자동적으로 떠올리면서 같이 문장 하나씩 만들어 볼게요. 연인들이 싸우다 보면 자주 하는 말이 있죠. 너 요즘 바빠? 지금 바로 문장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우선 바쁘다, 忙 먼저 떠올리셨을 거예요. 그쵸? 너 요즘 你最近忙吗? 이렇게 만들어 주셨나요? 그렇다면 너무 잘 만들어 주신 거예요. 매우 정확합니다. 你最近忙吗? 근데 우린 여기서 원어민들이 자주 쓰는 의문문 중 하나죠. 정반 의문문으로 바꿔줘 볼까요? 你最近 정반 의문문은 긍정 형태 忙, 부정 형태 不忙 둘이 합쳐서 쓰이는 거예요. 바빠 안 바빠? 忙不忙?你最近忙不忙? 근데 정반 의문문에는 아를 자연스럽게 붙여주면 좋다라고 했었어요. 你最近忙不忙啊? 같이 한번 읽고 넘어갈까요? 두 문장 모두 읽어주세요. 你最近忙吗?你最近忙吗?你最近忙不忙啊?你最近忙不忙啊? 자, 그럼 이번에는 너 지금 바빠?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너 지금 바빠? 말을 이용해서 먼저 만들어 주세요.
너 지금 바빠? 바빠니까 일단忙이 떠올라야 돼요. 忙吗? 근데 너 지금 바빠니까 你现在忙吗?你现在忙吗? 지금 现在를 떠올려 주셨을 것 같은데요. 여기서 원어민 감각 기르기입니다. 现在 대신에 그냥 단순하게 在만 쓰더라도 지금이라는 뉘앙스를 줍니다. 바로 이 在가요. 진행형, 즉 지금 막 뭐뭐 하는 중이다라는 의미를 가지기 때문이에요. 你在忙吗? 특히 忙과는 짝꿍처럼 자주 쓰입니다. 你在忙吗? 우리 세 번 읽고 넘어갈까요? 짧으니까 기억하기 쉽죠? 你在忙吗?你在忙吗?你在忙吗? 이 문장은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연락할 때 많이 하는 말 있죠. 뭐해? 아니면 뭐 바빠? 요런 문장으로 연락을 시작하죠. 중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중국인 친구에게 연락할 때도 웨이신으로 你在忙吗를 보내면서 연락을 시작하면 좋겠죠. 자, 두 번째 문장입니다. 싸움 이 단계예요. 이번엔 우리의 연인, 여자친구, 남자친구가 조금 화가 났어요. 요즘 뭐가 그렇게 바빠? 이 문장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지금 바로 만들어 주세요. 바쁘다, 忙 자동으로 떠올려 주셨죠? 너 요즘 你最近 뭐가 그렇게 바빠? 이건 어려운 단어 쓰지 않아요. 그냥 忙 뒤에 什么만 붙여주면 끝납니다. 你最近忙什么? 살짝 화난 말투로 같이 따라 말해볼까요? 你最近忙什么?你最近忙什么?你最近忙什么? 그럼 이번엔 너 지금 뭐가 그렇게 바빠? 너 지금 뭐가 그렇게 바빠? 바로 만들어 볼게요. 你在忙什么?现在 대신에 在가 忙과 짝꿍처럼 온다고 했어요. 아예 세트로 기억해 주셔도 좋아요. 你在忙什么? 같이 읽어주세요. 你在忙什么?你在忙什么? 이렇게만 말해도 되지만요. 在와 呢, 어기조사 너는 짝꿍처럼 세트로 많이 쓰여요. 你在忙什么呢?你在忙什么呢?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你在忙什么呢? 여기서 우리는 조금 더 화를 내면서 말해볼게요. 너 대신에 你在忙什么?
야, 야를 넣어주면요. 조금 더 불만스러움을 강조할 수 있어요. 你在忙什么呀? 좀 더 불만스러운 억양을 담아서 세 번 읽고 넘어갈게요. 你在忙什么呀?你在忙什么呀?你在忙什么呀?真好. 잘 따라 말해주고 계시죠? 자, 이번에는 연인 싸움 분노 삼 단계입니다. 또 카톡 하나 보낼 시간도 없어? 정말 단골 멘트죠. 저도 한 번쯤은 써봤던 것 같은데요. 우리 이 문장 같이 만들어 볼 거예요. 그 전에 조금 더 쉬운 문장으로 환해볼게요. 밥 먹을 시간도 없을 만큼 바빠? 이 문장 먼저 만들어주세요. 조금 어렵습니다. 시간 넉넉히 드려볼게요. 자, 바쁘다가 있으니까 망이 들어가는 건 맞는데 아마 이 문장 만들기 되게 어려워하셨을 것 같아요. 망다. 바쁜 정도가 뭐뭐하다라는 뜻이고요. 여기에 连을 써줍니다. 连. 밥 먹을 시간이 都没有.忙得连 밥 먹을 시간 都没有. 여기서 추가 설명 살짝 드리자면요. 连은 조사로 뭐뭐조차도 란 뜻을 가지고요. 뒤에 보통 都가 짝꿍으로 오며 그리고 그 뒤에 没 또는 不와 같은 부정 형태의 부사가 붙어서 따라옵니다. 따라서 连都没有 요런 패턴이 자주 쓰이는데요. 요게 어렵다면 그냥 통으로 외워가셔도 괜찮아요. 忙的 바쁜데 그 바쁜 정도가 连 밥 먹을 시간 都没有 밥 먹을 시간조차 都没有 없다. 요런 뜻의 문장이에요. 근데 밥 먹을 시간 우리 만들 수 있죠. 밥 먹다, 吃饭, 밥 먹을 시간, 吃饭的时间이라고 해주면 됩니다. 忙得连吃饭的时间都没有. 네, 너무 어렵죠. <laughs> 맞습니다. 우리 이 문장은 패턴으로 아예 통으로 외워갈 거예요. 你忙得连吃饭的时间都没有. 밑에다 같이 적어볼게요. 뭐뭐도 없을 만큼 바빠? 우리 낯선 패턴이니까 특히 이 문장은 반드시 꼭 따라 읽어주셔야 됩니다. 혹시 뭐 카페나 밖에서 공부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진짜 작은 속삭이는 목소리라도 괜찮으니까 꼭 세 번 함께 읽고 넘어갈게요. 그리고 가능하신 분들이라면 连吃饭的时间 이 부분을 조금 더 빠르게 훅 이어지게끔 말씀해 주시면 좋습니다. 읽어볼게요. 忙得连吃饭的时间都没有。忙得连吃饭的时间都没有。忙得连吃饭的时间都没有。
很好. 자, 그럼 이번에는 잠잘 시간도 없을 만큼 바빠? 한번 바로 만들어 볼게요. 우리가 배운 패턴 忙得连 잠잘 시간 都没有.忙得连 사이에 잠잘 시간을 넣어주면 되는데 잠자다 보죠. 睡觉,睡觉的时间.忙得连睡觉的时间都没有.忙得连睡觉的时间都没有. 패턴으로 기억할게요. 같이 읽어볼까요? 忙得连睡觉的时间都没有.忙得连睡觉的时间都没有.忙得连睡觉的时间都没有. 자, 대망의 분노의 그 문장입니다. 카톡 하나 보낼 시간도 없을 만큼 바빠? 우린 패턴을 아니까 이제 한 번에 만들 수 있겠죠. 忙得连 카톡 보낼 시간 都没有. 자, 근데 중국은 카톡 대신에 뭘 써요? 微信을 쓰죠. 忙得连发微信的时间都没有.发微信, 微信을 보내다라는 뜻입니다. 원어민들은요, 微信 앞에다가 양사 거를 습관처럼 붙여줍니다. 忙得连发个微信的时间都没有. 와, 우리 벌써 이렇게 긴 문장도 함께 만들었어요. 이렇게 긴 문장 같이 한번 읽어볼 건데요. 그 전에 微信은요, 성조가 일성, 사성입니다. 微信,发微信,发个微信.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여러분, 제가 연락 더럽게 안 되는 못된 남자친구, 여자친구라고 생각하고 저한테 최대한 화내면서 말해주세요. 忙得连发个微信的时间都没有。忙得连发个微信的时间都没有。忙得连发个微信的时间都没有。真好. 너무너무 잘해주셨어요. 자, 빠르게 말하기가 어렵다 또는 빨리 말할 수는 있는데 말하다 보니 성조가 다 무너지는 것 같다. 그러면 빨리 말하실 필요 없습니다. 천천히 따라해 주셔도 돼요. 忙得连发个微信的时间都没有. 이렇게 천천히 말해도 됩니다. 성조가 정확한 게 입에 배지 않았기 때문에 빨리 말하면 성조가 무너지는 거거든요. 그러신 분들은 우선 성조를 내 입에 익히는 연습을 먼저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속도는 정말 느려도 되니까 정확하게 읽는 연습을 먼저 반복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제가 말하는 속도, 라오실이 말하는 속도가 너무 빠르다면 영상을 잠깐 멈추고 따라 말하더라도 꼭 따라 말해주셔야지 머리에 남는 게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만 읽고 넘어갈까요? 忙得连发个微信的时间都没有。
很好. 여러분, 물론 일반화할 수는 없지만요. 부부 사이 또는 연인 사이에 중국은 남자보다 여자가 조금 더 기가 세다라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었는데요. 제가 대학교 때 한 교수님께서 본인이 중국의 회사에서 잠깐 일을 하셨을 때 한 남직원이 어느 날 볼이 이만큼 부어가지고 출근을 한 거예요. 그래서 교수님께서 어, 그 직원한테 가서 어, 너 누구랑 싸우고 온 거냐? 왜 이렇게 얼굴이 부었냐? 라고 했더니 전날 밤에 술 먹고 늦게 들어가서 와이프한테 맞았다라고 대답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교수님 피셜 중국인들은 대부분 여자가 기가 조금 더 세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었는데 실제 제가 중국에 유학을 갔을 때 일입니다. 뭐 유학생이 놀면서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잖아요. 제가 맨날 가던 마트가 하나 있었는데 거기에 오락실이 있었어요. 거기서 이제 케이팝도 되게 많이 나오고 중국 젊은 친구들이 재밌게 노는 모습을 구경하는 게 재밌어서 오락실 구경을 종종 가곤 했었는데요. 거기서도 이제 어떤 게임기를 친구들이랑 같이 구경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 고등학생 커플이었어요. 고등학생 커플이 교복을 입고 있었는데 이 남자친구가 갑자기 어딘가로 사라지더니 아이스크림을 들고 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아, 아이스크림을 여자친구에게 사주나 보다. 굉장히 스윗하다라고 하면서 힐끔힐끔 보고 있었는데 너무너무 깜짝 놀랐던 게 그 여자친구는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고 남자친구가 직접 손으로 얼굴 앞에까지 이 아이스크림을 가져다가 주면서 먹여주는 모습을 발견했었습니다. 그래서 여자친구는 너무 이게 당연하다는 듯이 표정 하나 변하지 않고 그냥 아이스크림만 받아서 먹더라고요. 물론 사람마다 다르겠죠. 하지만 저는 그래도 이 장면을 직접 봤기 때문에 어, 어쩌면 진짜로 <laughs> 많은 중국 남성분들이 여자분들에게 잡혀 사는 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여러분들도 중국에 가서 무언가 경험한 것이 있다면 과연 이 소문처럼 도는 이 문화가 진짜인지 확인해보고 저에게도 알려주세요. 자, 그럼 다음 화장하느라 바빴어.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번에는 변명하는 말도 하나 배워야겠죠. 연인의 화를 풀기 위해서 우리가 연락을 보지 못했던 이유 열심히 변명해야겠죠. 그럴 때 쓰기 좋은 문장입니다. 화장하느라 바빴어. 지금 바로 만들어주세요. 무엇 무엇 하느라 이 부분 때문에 망설이셨을 것 같은데요. 이 문장도 알고 보면 굉장히 간단합니다. 우선 망이 들어가는 건 맞고요. 무엇 무엇 하느라 바빴다는 그냥 단순하게 忙着化妆呢. 요렇게 말해주면 끝입니다. 忙着化妆呢. 요거 패턴으로 위에 표에다가 같이 정리하고 넘어가 볼게요. 忙着什么什么呢? 무엇 무엇 하느라 바빴어.
忙着什么什么呢? 얘도 패턴으로 통으로 기억해 갈 거예요. 끝에 너는 습관처럼 함께 붙습니다. 자, 몇 문장 더 연습해 볼게요. 이번에는 아, 나 밥 먹느라 바빴어. 밥 먹느라 바빴어. 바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패턴 배웠으니까. 忙着 밥 먹다. 吃饭呢.忙着吃饭呢. 밥 먹느라 바빴어. 이건 문장 다 만들고 읽어볼게요. 내가 자고 있는 동안 연락이 왔을 때 한국어로는 어, 나 자느라 몰랐어 라고 많이 말하죠. 중국인 친구들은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나 자느라 바빴어. 굉장히 새롭죠? 지린팸들에게만 알려드리는 원어민 표현입니다. 나 자느라 바빴어. 忙着睡觉呢.忙着睡觉呢.忙着睡觉呢. 여러분, 모든 문장을 문법적으로 뜯어가면서 꼼꼼히 공부하는 것도 물론 너무너무 좋은 방법이지만 단기간에 회화 실력을 늘리고 싶을 때는 그렇게 추천하는 방법은 아닙니다. 지작지작에서 쌤들이 알려드리는 것처럼 가져가야 할 문법은 같이 간단하게 정리하고 넘어가고 요렇게 오늘 배우는 것들처럼 통으로 외워도 되는 부분은 그냥 패턴으로 통으로 기억하고 대신 입에서 익숙해지도록 반복적으로 많이 많이 말해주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 忙着什么什么呢? 그럼 우리 같이 요 세 문장 읽고 넘어갈 건데요. 화장은 성조 함께 적어드릴게요. 사성 일성입니다. 화妆. 세 문장 모두 세 번씩 읽고 넘어가 볼게요. 반복적으로 입에 익숙해지도록 같이 읽어볼게요. 화장하느라 바빴어. 忙着化妆呢.忙着化妆呢.忙着化妆呢. 아, 나 밥 먹느라 바빴어. 忙着吃饭呢.忙着吃饭呢.忙着吃饭呢. 나 자느라 몰랐어. 자느라 바빴어. 忙着睡觉呢.忙着睡觉呢.忙着睡觉呢. 다음, 아무리 바빠도 밥은 잘 챙겨 먹어야지. 주변에 보면 정말 바쁘게 사는 친구들이 많죠. 어쩌면 이 강의를 듣는 여러분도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일 수도 있겠는데요. 저희도 나름 바쁘게 산다면 참 바쁘게 사는 사람들인데 교재 제작도 하고 강의 제작도 하고 스터디도 운영하다 보니까 온전히 푹 쉬는 주말 없이 보낸 지도 꽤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주변 지인들이나 가족들에게 정말 자주 듣는 말이 있습니다. 아무리 바빠도 밥은 잘 챙겨 먹어야지. 이 문장 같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 시간 드릴게요.
요것도 만들기 조금 어려우셨을 것 같은데요. 일단 바쁘다가 들어가 있으니까 忙은 써져 있어야 돼요. 그쵸? 아무리 바빠도 你再忙也 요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再는요, 우리가 흔히 또 다시라는 뜻으로 많이 알고 계신데요. 그 뜻 말고도 아무리란 뜻도 가지고 있어요. 아무리. 그리고 이 뜻으로 쓰일 때는 뒤에 예가 짝꿍처럼 쓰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바빠도, 아무리 무엇 무엇 해도, 再什么什么也, 아무리 무엇 무엇 해도 요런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아무리 바빠도 무엇 무엇 해야지니까 得 붙여줄게요. 得가 무엇 무엇 해야 한다라는 의미를 가진 조동사죠. 더 아니고 得로 발음됩니다. 뭐뭐 해야 한다라는 의미를 가진 조동사가 몇 개가 있어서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데요. 得는 지금 이 문장처럼 잔소리하는 상황에서 자주 쓰이는 조동사예요. 잔소리하는 상황, 이 상황을 함께 떠올려 주시면 만들기 쉽겠죠. 你再忙也得 밥 먹다. 吃饭. 근데 그냥 밥 먹다 말고 밥을 잘 챙겨 먹다. 잘 챙겨 먹다는요, 앞에 好好만 붙여주면 끝납니다. 여기서 성조 주의할 게 몇 가지 있는데요. 같이 적어드릴게요. 우선 得, 得는 삼성으로 읽히고요. 好,好는 삼성, 일성으로 발음됩니다. 好가 일성이라고요? 네, 맞습니다. 好,好는요, 형용사 중첩으로 好처럼 한 글자짜리 형용사를 이렇게 중첩해서 쓸 때 두 번째 글자의 성조가 일성으로 바뀝니다. 好好,好好 성조에 주의해주세요. 잘 챙겨 먹다, 제대로 먹다. 好好吃饭,好好吃饭. 자, 그럼 이 문장 패턴으로 함께 정리하고 갈게요. 再忙也得 바빠도 무엇 무엇은 해야지. 再忙也得 바빠도 무엇 무엇은 해야지. 통으로 외워주세요. 이 문장 성조 정확히 지켜서 세 번 읽고 넘어가 볼게요. 你再忙也得好好吃饭。你再忙也得好好吃饭。你再忙也得好好吃饭。 이 패턴도 하나만 말하면 섭섭하죠. 우리 한 문장 더 만들어 볼게요. 아무리 바빠도 밥은 제때 먹어야지. 제때 먹어야지. 우선 패턴 배웠으니까 앞부분을 한 번에 만들 수 있어요. 你再忙也得 아무리 바빠도 밥은 제때 밥 먹다. 吃饭. 아무리 바빠도 밥은 제때 먹어야지. 제때에 들어갈 수 있는 단어는요, 바로 按时입니다. 按时,按时. 사성, 이성이에요. 按时,按时는 제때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예요. 按时吃饭, 제때 밥 먹다. 이 문장도 세 번 읽고 넘어갈게요. 你再忙也得按时吃饭。你再忙也得按时吃饭。你再忙也得按时吃饭。非常好. 너무 잘 말해주고 계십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오늘의 지작 문장인데요. 바빠서 깜빡했다. 아, 나 바빠서 깜빡했다. 이 문장 한번 만들어 볼게요. 마찬가지, 망은 기본적으로 떠올리셨을 것 같고요. 바빠서 깜빡했다. 이 문장 진짜 생각보다 굉장히 간단해요. 그냥 忙忘了 라고 해주면 끝납니다. 망, 바쁘다. 왕, 왕이 까먹다, 깜빡하다 라는 뜻이죠. 忙忘了, 바빠서 까먹었어. 바빠서 깜빡했어. 근데 앞에 강조해주기 위해 또를 습관처럼 같이 씁니다. 주어까지 넣어서 我都忙忘了.我都忙忘了. 굉장히 간단하죠. 아, 나 바빠서 깜빡했어. 我都忙忘了. 그럼 이번에는 바빠서 정신없어. 뭐라고 할까요? 비슷합니다. 바빠서 정신없어. 정신없다. 我都忙晕了.我都忙晕了. 이때 윈은요, 반드시 성조를 같이 챙겨주셔야 돼요. 왜냐면 성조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지거든요. 같이 정리해드려 볼게요. 윈의 두 가지 성조. 첫 번째, 윈이 일성으로 발음될 때는요, 어지럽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일성일 때는 어지럽다. 하지만 윈이 사성으로 발음될 때는요, 멀미하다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윈, 어지럽다. 윈, 멀미하다. 성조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집니다. 자, 이렇게 성조 한 끗 차이로 의미가 달라지는 친구들 어떻게 외워야 될지 굉장히 막막하죠. 그럴 때는요, 오늘의 망윈처럼 함께 쓰이는 단어 또는 문장 아니면 패턴으로 그냥 통으로 그 성조가 내 입에 익도록 통으로 외워주시는 게 가장 빠르게 외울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오늘 문장은 바빠서 정신없다니까 어지럽다라는 의미로 쓰였거든요. 망윈라. 일성으로 아예 통으로 요거 하나는 가져갈게요. 두 문장 모두 세 번씩 읽고 넘어갈게요. 진짜 바빠서 깜빡한 말투 살려가며 읽어볼게요. 나 바빠서 깜빡했어. 我都忙忘了. 아이, 我都忙忘了.
我都忙忘了. 아, 나 너무 바빠서 정신이 없어. 我都忙晕了.忙晕了가 아니라 忙晕了. 일성입니다. 我都忙晕了.我都忙晕了.我都忙晕了. 자, 이렇게 오늘 문장들 모두 배워봤는데요. 마찬가지로 마무리하면서 모든 문장들을 한 번씩 가볍게 읽고 넘어가 볼게요. 요즘 바빠? 你最近忙吗?你最近忙不忙啊? 또 지금 바빠? 你在忙吗? 요즘 뭐가 그렇게 바빠? 你最近忙什么? 너 지금 뭐가 그렇게 바빠? 你在忙什么呢? 좀 더 화를 내면서 你在忙什么呀? 밥 먹을 시간도 없을 만큼 바빠? 忙得连吃饭的时间都没有. 잠잘 시간도 없을 만큼 바빠? 忙得连睡觉的时间都没有. 외신 하나 보낼 시간도 없을 만큼 바빠? 忙得连发个微信的时间都没有. 아, 나 화장하느라 바빴어. 忙着化妆呢. 밥 먹느라 바빴어. 忙着吃饭呢. 아, 나 자느라 몰랐어. 자느라 바빴어. 忙着睡觉呢. 아무리 바빠도 밥은 잘 챙겨 먹어야지. 你再忙也得好好吃饭. 아무리 바빠도 밥은 제때 챙겨 먹어야지. 你再忙也得按时吃饭. 아, 나 바빠서 깜빡했어. 我都忙忘了. 아, 바빠서 정신이 없어. 我都忙晕了.很好. 앞으로 바쁘다 하면 我很忙만 떠올리지 말고 오늘 배운 패턴들 활용해서 좀 더 길고 다양한 문장들 말할 수 있게 연습해보면 좋겠죠. 바쁘다, 忙, 오늘의 주인공 기억해가면서 복습도 꼼꼼히 해주세요. 끝까지 따라오시느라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辛苦了.